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단계가 가동된 가운데 충남과 호남, 경남에는 산사태 위기경보 주의 단계가 발령됐습니다.
교육부가 올해 유월 모의평가와 최근 삼 년치 수능에서 스물두 개의 킬러 문항이 출제됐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킬러 문항 배제 등을 담은 사교육비 경감 종합대책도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오십억 클럽 의혹과 관련해 박영수 전 특별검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박 전 특검은 우리은행이 대장동 일당 컨소시엄에 참여하도록 돕기로 하고 이백억 원을 약속받은 혐의를 받습니다.
수원 영아 살해 사건의 친모는 경제적 이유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주장과 달리 범행 당시 차상위 계층이 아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친모에게 살인죄 적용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교육부가 최근 수능과 모의평가에 출제됐던 킬러 문항 스물두 개를 공개했습니다. 향후 수능에서는 이런 킬러 문항들을 철저하게 걸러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모두가 불행한 현재의 교육 시스템은 바꾸는 게 맞다면서 필요하다면 사교육계 이권 카르텔에 대한 사법 조치도 검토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국이 장마권에 들면서 곳곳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 가운데 충청 이남 지역에는 산사태 위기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라면과 빵 등의 가격이 전체 가구 소득의 세네 배 이상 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업계에 협조를 요청하면서 서민 먹거리 가격 인하 요구가 식품업계 전반으로 번질 전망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위한 해저터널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오염수 방류가 임박하자 국민의힘은 경북 성주를 찾아 사드 괴담은 오염수 문제의 미리 보기라고 비판한 반면 야당은 의원들의 단식 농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장 반란을 철수한 바그너 그룹 수장 프리고진의 행방이 묘연한 가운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푸틴의 국정 장악력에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황에도 변화가 생길지 국제사회가 주목하고 있습니다.